It's gonna be the crazy night.
That we're meant to be.
태국 여행 3주차, 나에겐 자유가 필요하다. 그래서 오늘은 카오산 로드로 향했다. 어떤 이들은 카오산 로드 생각보다 별로라고, 사람이 너무 많고 정신없고 딱히 쇼핑할 곳도 없다라고 얘기를 한다. 하지만 나에게 카오산 로드는 태국을 열어주는 게이트웨이 같은 존재였다. 오늘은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기분?
이게 유명한 사람이 마사지 받나 봐요. 막 카메라가 한 대, 두 대, 세 대. 이 아줌마 막 마사지 받는 거 장난 아니네요. 이 두 분들, two famous people. I see camera number one, camera number two and three. I don't know who they are, but they must be famous. Hey, hey.
World famous, man. World famous, man.
That's right.
카오산에 오자마자 아주 유명 유튜버를 만났다. 하지만 난 저들이 누군지 전혀 모른다. 혹시 저들을 알고 있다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유명한 사람이래요.
엄청 유명한 분들이 지금 마사지 받고 있는 거 제가 지금 찍었어요. 전 찍었다고요. The world famous. Wow. <laughs> 여러분, 이곳은 이런 곳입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라이 아빠는 이런 사람입니다. 혼자 놀아도 잘 놉니다. 에헤.
스미노프 Electric Blue. 정말 맛있다. 아, 또 먹고 싶다. 카오산에선 누구나 쉽게 친해진다. 아무나 인사를 한다. 나한테 인사하는 건 조금 부담스러웠지만 그래도 카오산의 분위기란 이런 것이다.
자, 뭐 여기는 뭐 기본이 다 라이브지. <laughs> 너무 재밌어요. 야, 재밌네. 나무트리 끝까지 한번 가보고요. 다시 카오산으로 넘어가 볼게요.
뭐 별거 없었다.
여기 왜 이렇게 조용하지? 여기 재미없는 것 같아요. 뒤로 갈게요. 자, 지금 저는 카오산으로 넘어갑니다. Hey, it's gonna be the crazy night.
I remember when I got started, my intention was to win, but a lot of shit changed since then. Some old friends became enemies in the quest to victory.
이곳은 밤만 되면 완벽하게 다른 곳으로 변한다. 낮에는 너무 더워서 사실 길거리에 사람조차 없다.
이런 모습입니다. 뭐 walking street나 카오산이나 그게 그거구만.
하지만 8시가 넘어가거나 9시가 넘어가면 수많은 인파들이 모이기 시작한다. 카오산이 재미있는 것 중에 하나가 술값이 모두 다르다. 편의점에서 60바트에 파는 맥주가 있는가 하면 편의점 앞 바로 80바트에 팔고 또 그 앞에 바에서는 120바트, 130바트 아주 가격이 너무나 다양하다. 왜 맥주 가격이 다 다를까? 내가 느낀 바로는 카오산은 항상 새로운 여행객들이 유입된다. 그래서 그들을 등쳐먹기 딱 좋은 시스템이다. 그들은 사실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근처에 아무거나 집기 때문에 술값을 아무렇게나 받아도 된다. 자, 지금 나의 송크란 전용 티셔츠와 스미노프 한 캔을 보아라. 얼마나 당당한가? 아, 그리고 참 지금 내 눈에는 다리끼가 자라고 있다.
저때 술 안 먹고 약 먹고 잘 관리를 했어야 되는데 그때 관리를 못해서 지금까지도 내 눈에 다리끼가 있다. 아, 너무 괴롭다.
자, 지금 저는 한국에 도착해서 눈 째러 갑니다. 아, 너무 고생을 많이 했어요. 드디어 눈 째러 갑니다. 아, 아프겠지?
그래도 지금은 조금씩 나아져서 다시 사람으로 돌아왔다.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나는 상당히 취해 있다. 더운 나라에서는 물 대신 항상 맥주를 마시기 때문이다.
아, 여기가 핫하네요. 한번 볼게요. Hey, it's gonna be the crazy night.
이곳이 바로 카오산에서 핫하다는 럭키비어 앞이다. 영어가 좀 되는 친구들은 이곳에서 많은 외국인 친구들을 사귈 수 있다.
And hey, it's gonna be the crazy night.
이곳이야말로 자유를 느낄 수 있는 바로 그런 곳이다. 한국 사람들은 남 눈치 보느라 제대로 놀지 못할 때도 있는데 여기 사람들은 그딴 거 신경 안 쓰고 방댕이 흔들어 제끼고 shake it out 하고 노는 바로 그런 곳이다. 아, 10년만 젊었어도 내가 저기 가서 싹 다 잡아먹는데 이제 42살의 라이 아빠는 너무 늙어서 저딴 것도 할 수 없다. 크, 세월이 야속하네. 그래도 태국 여행을 매일 올 수 없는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신 카오산의 분위기를 느껴봤습니다. 계속해서 보여드릴게요. 카오산의 길거리에는 우리나라처럼 길거리 음식들을 판매하고 있었고 음식점들보다는 비교적 싼 가격으로 팔고 있었다. 하지만 위생이 일반 음식점들보다는 비교적 더럽기 때문에 음식을 먹기 전 위생 상태를 확인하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 밤이 되면 해피블룬이라는 마약성 성분이 들어간 풍선도 파는데 이건 괜히 건들면 지읒될 수 있으니까 안 건드는 게 좋을 것 같다. 수많은 사람들, 그 속에 즐거움을 찾는 많은 사람들, 춤추고 난리 부르스를 쳐도 너무나 즐거운 이 분위기. 아, 너무 좋다. 지금 열심히 방댕이를 흔들어 제끼는 저 아저씨, 빨간 풍선이 바로 내가 얘기하던 해피블룬이다. 괜히 호기심에 저딴 거 만져서 큰일 날 수 있으니까 그냥 맥주나 마시면서 즐기는 게 최고인 것 같다. 어? 내 옛날 여자친구 닮았다.
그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니 너무나 반가운 얼굴이 보인다. 그는 바로 잭 스패로우. 바로 이분이다.
Hey, it's gonna be the crazy night.
밤은 깊어가고 분위기는 더욱더 뜨거워지고 있다. 그리고 이때 내 눈에 들어온 분은 바로 이분. 내가 너무나 좋아하는 우리 형. 형아 안녕. 내가 카오산을 좋아하는 첫 번째 이유는 카오산에는 정말로 워킹걸들이 없다. 태국에 있다 보면은 정말로 너무나 많은 종류의 워킹걸들을 볼 수 있는데 카오산에는 그런 워킹걸들이 없어서 너무나 다행이었다.
여기는 망했네. Hey, it's gonna be the crazy night.
솔직히 치앙마이에서는 잘 몰랐고 치앙라이에서는 전혀 없었고 파타야에서 만났던 대부분의 여자들은 몸을 파는 그런 여자들이었다. 그들만의 인생이기에 이해는 해줘야겠지만 나한테는 조금 맞진 않았다. 여튼 카오산에는 그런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 그나마 다행이었다. 대신 카오산에는 나처럼 이렇게 영상을 찍는 사람들이 많이 있네. 지금 러시아 누나도 개인 방송을 하고 있다. 러시아에도 아프리카 방송 있나? 뭐 하긴 나도 아프리카 방송 같은 건 안 하니까. 카오산에는 정말 여러 사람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어떻게 즐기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다. 남의 시선 신경 쓰지 말고 just be yourself. 그냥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최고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카오산의 분위기를 느껴주고 있습니다. 어때요? 재밌나요? 계속해서 봐주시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바로 이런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카오산입니다. 카오산 내가 진짜 많이 와봤는데 오늘도 핫하네요.
근데 라이 엄마랑 라이는 어디 있지? 그래서 난 다시 우리 가족들을 찾으러 돌아가고 있다. 혼자 고개를 까딱까딱거리고 손가락을 까딱까딱거리면서.
얘네 장사 망했네.
카오산이 시끌벅적하고 정신없다 하면 바로 그 옆 동네 람부트리는 조금 다른 분위기다. 카오산에서 다들 서서 논다고 하면 람부트리는 좀 느긋하게 앉아서 맥주를 먹는 그런 곳이다.
다시 라무트리로 돌아왔어요. 어때요? 미친 카오산 분위기 괜찮죠? 야, 이쯤 되면 좋아요 한 방, 구독 구걸은 안 할게요. 괜찮으면 구독도 한번 박아주세요.
이게 구걸이야 임마.
아, 근데 고민이 있다. 내 채널 이름을 바꿔야 되나? 라이 이야기인데 요새는 라이는 안 나오고 나만 나오네. 그래서 채널명을 아예 라이 아빠라고 바꿀 생각 중이다. 라이랑은 계속 컨텐츠를 찍고 올리겠지만 아직까지는 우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시청자분들이 라이보다는 내가 나와서 이렇게 삽질하는 걸 좋아해 주신다. 자, 그럼 라이 엄마랑 라이는 뭐하고 있는지 한번 가서 볼까?
나 이렇게 열심히 돌고 있을 때 이분들은 이렇게 다리 마사지나 쳐받고 있었습니다. 잘해? 괜찮아? 시원해?